전국 장수자랑! 자, 오늘은 어떤 어르신을 또 만나게 될지 참 궁금한데요.
이건 어르신이 발명한 발명품의 도면이에요.
아니, 이것은
뭐예요?
전혀 뭔지 모르겠는데, 와, 이게 뭐지? 뭐에 쓰는 물건인고?
이건 농가에서 쓰이는 건데요. 이 발명품으로 건물주가 되셨대요.
예?
하! 자세히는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걸로 건물주까지 되신 엄청난 분이신 것 같은데 얼른 한번 만나러 가시죠! 오, 이게 뭐지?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야, 이 동네 사신다 그랬는데 아니 다 비닐하우스라서 이거 어디 가서 와, 누구한테 여쭤봐야 되나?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어떤 일이세요?
제가 이 설계도를 하나 받았는데 이게 혹시 뭔지 아세요?
예, 예.
이게 뭐 어떤 발명품이라고 들었거든요, 제가.
이거 두더지 포획기 같은데요?
아, 진짜요?
예, 예.
이게 두더지 포획기예요?
저걸 보고 아세요?
예, 예, 예. 우리 집에도 있어요, 하나.
아, 진짜요?
예, 예.
아, 그럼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일로 와보세요, 그럼.
아, 예, 예, 예.
농민분을 따라서 들어가 봤는데요.
와, 여기 토마토 농장이구나.
방울토마토를 키우는 농장이더라고요.
이게 두더지 포획기예요.
아, 와, 이게 이거였군요.
예. 예, 예, 예.
이거 어떻게 생긴 거예요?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자, 요렇게 됐습니다. 예,
아, 이게 이거였구나.
예. 그래가지고 요걸 땅 위에 탁 건다리면 이게 총처럼, 예,
그냥 두더지가. 우와, 와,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요 두더지가 요걸 건다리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와우. 오, 두더지가 토마토를 막 먹어서 막 농사를 망치는 거예요?
먹어서 망치는 게 아니라요.
예.
이 밑으로 땅을 파니까 다 해치니까 뿌리가 다 죽어요.
아.
그래서 결국은 농작물이 다 죽어버려요.
아. 아이고.
그래갖고 뭐 몇 천만 원씩 손해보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것 때문에 두더지를 다 잡는 바람에 농사 잘 지었어요.
와. 아, 아까 저기 토마토도 아주 많던데.
예, 예, 예.
오. 이분 만나려면 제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세요?
삽교 읍내 시내에 계세요.
아, 시내 쪽에 있구나.
예, 예. 에디슨이라고 발명왕이라고.
아, 에디슨이라고?
<laughs> 예, 예.
아, 이쯤인 것 같은데. 어? 두더지 포획기! 여긴가 보다. 그러면 이 건물이, 이 건물주시구나.
발명 하나로 건물을 세웠다는 오늘의 주인공 만나러 가보시죠.
오, 이분인가?
아, 그런데 분위기부터 범상치가 않습니다. 용접 중이라서 제가 온 것도 모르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아이고, 웬일이야?
젊은 분인가?
과연 그의 정체는?
아, 어르신이었구나. 반갑습니다. 아, 저는 그 장수 꿈나무 슬리피예요.
예, 예.
다름이 아니고 이 설계도가 뭔지 아시나요?
예. 아, 지금도 이거 만들고 있잖아요, 이렇게.
아, 이게 지금 이거예요?
예, 두더지포획기.
와, 두더지포획기 지금 직접 손수 다 용접하시고
오.
야, 저걸
나는 이거
만드시는구나.
하나하나 다 조립을 하시네.
발명한 거니까 내가 만들어야지. 다른 사람 못 만들어.
아, 도색까지요?
와, 대단하십니다.
내가 특허 낸 거니까. <laughs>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82.
아, 82!
예.
무병!
장수!
야하!
<laughs>
반갑습니다.
예산의 에디슨 임구순 어르신입니다.
처음이 이거 사다 놨는데 이게 잡히느냐고.
아, 그게 원래.
자, 약 사다 놔도 안 잡혀, 이런 거.
예,
봐, 이게 잘 잡히겠어. 이런 거 사람들이 버리고 가. 이런 거 안 되기 때문에 내가 포획기를 특허 내가지고 하는 거지.
야.
실제 미국, 캐나다, 일본서도 사갔으니까 이게 세계적인
오.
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발명품이라고. 그럼 두더지 잡는 데 있어요, 두더지.
예사롭지 않은 물건이네요, 진짜.
사실 발명왕의 길이 처음부터 핑크빛은 아니었습니다.
날개 돋친 듯 팔릴 거라고 예상한 것과 달리 2시간이 넘도록 한 대도 못 팔고 말았다.
2006년 인간극장 출연 당시만 해도 발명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지만
아버지 아저씨 말대로 깨끗하게 앉아서 전자사는 게 나은데.
회한에 젖어있던 구순 씨 급기야 눈물까지 보이고 만다.
아이고.
현실은 냉혹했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발명에 매진! 18년이란 시간이 지난 지금은 예산의 발명가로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셨다죠. 꿈을 쫓아 뚝심 있게 걸어온 지금의 이 길이 어르신에게는 인생 최고의 선물이자 보람입니다.
진짜 대단하시네요.
나는 하찮은 것도 내가 필요한 건 다 내가 만들어서 쓴다고.
아, 손수 직접 다 만들어서.
그렇지. 뭐 여기 수도 없이 많은데 대충 보여줄 게 있어요.
아, 예.
궁금한데요. 또 뭘 발명하셨을지.
야, 여기가 뭐 연구소네, 연구소.
봐요. 이렇게 지나가면은 싹 끝나는 겨.
아, 원래는 이게 제초제 뿌리는 게 하나인데, 구멍이.
밭이 넓어도 걱정 없어요. 2m짜리 분무기부터.
또 있어, 보여줄 테니까.
아, 또 있으세요?
이게 뭐냐면,
이거 뭐예요? 하이힐이에요?
어?
그렇지.
뭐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비료 퍼서 분영에다 넣고 가면 돼.
찍고, 비료를 퍼서 넣고. 자, 그 다음은
또 가서 그렇게
찍고, 그 다음에 비료를 퍼서 또
아.
넣고 혼자 두 사람 역할을 다 하는 거지.
넣고.
까치발로.
이거는 탭댄스도 되겠네.
<laughs>
1인 2역 비료 심는 하이힐 장화에 꽂으면 빵빵해지는 자동 타이어 공기 주입기. 이거 탐납니다. 양날 선풍기까지 모두 어르신의 작품이에요.
우리 아버님은 정말 자나깨나 발명 생각뿐일 것 같아요.
그렇죠. 나는 발명을 언제 하느냐.
네.
잘 때 들어놓아서 설계도를 다 그려.
아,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걸 그대로 그려보고 만들어보고.
항상 발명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좀 집중력도 요하고 건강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장기 드는 것도 텔레비에서 나오는데 치매 예방이 된다고 하더라고.
네. 그쵸, 그쵸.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나는 날마다 머리 쓰고 연구하는 사람이니까 야, 나도 그러면 치매 아직까지 없으니까 이게 건강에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코너 속의 코너 장수극장 시작합니다. 때는 1988년 새내기 발명가 구순 씨에게 첫 특허의 기쁨을 안겨준 발명품이 있었으니 그 아이디어는 바로 아내의 미용실에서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살살 들어요.
아, 왜요?
화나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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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먼지나요, 먼지.
아이고, 형님, 죄송해요.
아, 어지간히 부지런해, 아이간.
아이고, 죄송해요. 미안해, 미안해, 형님.
아내가 안쓰러웠던 구순 씨는 그날 이후로 자다가도 번쩍, 화장실에서도 오케이. 끊임없는 생각과 연구를 거듭한 끝에 드디어 세상에 나온 발명품이 있었으니
청소 로봇인가요?
여보, 내가 이거 만들어 갖고 왔어.
그게 뭐야?
그래서 머리카락 수거구요, 이게.
어머나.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머리카락 수거 가운.
오!
머리카락이 쏙쏙 잘 들어가요.
써보니까 어때요?
좋아. 아, 너무 좋아.
저 실제로 이거 쓰는데.
찾았다, 장수의 비결! 장수의 비결은 바로 발명을 통해 끊임없이 두뇌를 발전시켜 온 것. 맞죠, 어르신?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장수극장
맞아, 맞아! 아.
다음에 또 만나요.
인민 아빠! 인민 아빠!
와!
아, 두부 짜야 돼. 빨리, 저기 빨리빨리.
아이고, 안녕하세요.
셀피 빨리 와요. 우리 두부 좀 도와줘요.
안녕하세요.
빨리 도와줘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 아내분을 만났는데요. 발명왕 어르신의 건강 비결이 따로 있답니다.
이야, 저게 두부라고요?
우와. 네, 두부예요. 빨리 와서 도와주세요.
이 계란찜 아니에요?
아니요, 계란찜 아니에요.
두부 짜야 돼.
이 계란찜인데 이거?
두부예요. 자, 갑니다.
야, 이게 잠깐만, 두부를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네.
이게 두부가 돼요? 와, 아우, 앞이 안 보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높이 들지 말고 좀.
아, 좀 낮게.
매번 이렇게 손수 두부를 만드신대요.
<gasps>
으쌰, 우와.
이 두부 만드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요.
그지? 이 양반 이거 다 만드는 거잖아, 이거 다.
아, 이것도.
이거 다 깎아놓고, 이거 다 만들고, 다 한 거잖아, 이거.
아, 쌀을.
우와.
아, 진짜 편리하시겠다. 진짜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만드시고 그냥.
예, 예, 무조건 저는 얘기만 하면 돼요.
와.
<laughs>
근데 어머님 이렇게 진짜 슈퍼 가면 그냥 두부 한번 주세요. 그러면 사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까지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
근데 아니에요. 좋은 거를 먹어야 머리가 나오는 거예요.
아, 좋은 걸 드셔야 좋은 아이디어가 탁 떠올라서.
그럼요. 아, 그럼요.
두부뿐 아니요. 아까 얘기했지만 된장, 고추장 이런 거 안 사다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것도 전부 다 자연.
그럼 포함되지.
야, 이게 진짜 장수의 비결일 수 있겠다. 이 장수의 비결은 바로 두부?
맞아요.
손두부?
오직 남편만을 위한 손두부가 완성됐습니다. 특히 두부김치를 즐겨 드신다네요.
음.
자, 두부. 와, 이게 아까 그 두부 아닙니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잘못 보면 이거 시멘트 같기도 해요.
네?
<laughs>
<laughs>
아니에요.
그죠, 이거? 돌 같기도 하지 않습니까? 멀리서 보면.
시꺼매가지고. 자, 저도 맛을 봤는데요.
직접 만든, 방금 만든.
고소해요. 단백질.
그러니까요. 두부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머리가 좋은 거예요.
이게 땅에서 나는 고기다, 막 이런 얘기하고 두부가.
맞아요. 땅에서 나온 고기예요.
두부 어떠세요, 두부?
맞아요.
아이, 맛있으니까 계속 먹지.
아, 맛있으니까.
숨은 장수의 비결이 하나 또 있어.
하나 더 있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어르신의 보물 드립니다.
이리 와.
아이고, 일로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아야.
저기 할아버지 안고, 할아버지 안고.
애기들이 장수의 비결이었구나.
자, 이렇게.
우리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임준석 됐죠?
2 살.
임소민 2살, 2살 임소민.
아유, 2살이에요. 아유, 귀여워라.
<laughs> 임소민.
얘들 없으면 웃을 일이 없는데 얘들이 있기 때문에 막 모락도 하고 막 재미나게 웃고.
아니, 저는 얘들 있어서 웃어요.
가만히 있진 않네요.
아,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보다 더 큰 행복은 없겠죠.
아, 꽃게춤 나왔어요.
<laughs>
라라랄라.
아유.
50년 세월 한 우물만을 파며 살아온 시간, 언제나 남편이자 아버지를 응원해준 사랑하는 가족이 있기에
라랄랄리 봄봄 청춘은 봄이요 봄은 꿈나라.
어르신의 청춘은 늘 봄입니다.
용접할 때 또 쓰시라고 이 용접용 이 헬멧을 준비했습니다.
예. 아유, 준혁이 받아.
후, 우리 주영이 받아주세요. 야, 발명도 열심히
고맙습니다.
어유, 근사한 선물을 드렸네.
하시라고 준비해봤어요. 어이구, 우와, 딱 맞네.
<laughs> 아직도 발명 계속 해야겠네, 앞으로도.
와. 발명은 계속된다. 무병 장수!
장수!
건강하세요.
<laughs>